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네, 이천이십사 년, 네, 이틀 남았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서울아트가이드 일호로가 나왔습니다. 표지 제주 포도뮤지엄의 아카인 포도 투, 이 전시가 소개가 됐는데요. 네. 지난 십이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입니다. 시간과 기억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유하는 아시아 작가 정보영, 히라키사와 히로시 스키모토 세 사람의 전시가 제주 포도 뮤지엄에서 열립니다. 네, 매년 일월호에 발표하는 저희 미술계 결산 이천이십사 년 미술계 이슈와 전시, 네. 네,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을 해서 평론가들이 설문을 통해서 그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미술계 이슈로는 네, 미술품 투자 사기 사건, 네, 그리고 퐁피두 센터 부산 분관 유치에 대한 거, 네, 이것이 전혀 어떤 이 업무 협약이라든지 이런 것이 공개되지 않고 한화문화재단에서 퐁피두 센터 이게 만들어지고 있는데 부산에서 이게 만들어져야 되느냐 해서 이것이 이렇게 큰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경복궁의 담장 낙서 사건, 우리를 이렇게 놀래게 했죠. 그래서 외부에 노출된 이런 문화유산과 공공미술 작품이 어떤 위험에 이렇게 노출되어 있나, 이런 거를 우리가 다시 새기게끔 했고요. 그리고 또 문화예술기관장, 어떤 미술관장의 인사 우려에 대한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술진흥법 시행과 그 미술진흥조례 제정, 네, 칠월부터 미술진흥법이 시행이 되면서 네, 앞으로 어떤 미술계의 더 큰 발전을 기대하고요. 여기에 맞춰서 서울특별시와 경기도가 각각 미술진흥조례를 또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그 밖에 미술계 이슈로는 문화체육관광부 이천이십사 규제혁신 추진계획 미술주간에서 확정된 대한민국 미술축제, 네. 십오 회 광주비엔날레 관람객 만족도 네, 팔십일 점 칠 퍼센트 역대 최고로 조사가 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현대미술 설치, 또 이천이십사 년 베네치아 비엔날레 한국 작가의 본전시 참여, 네, 김윤신 선생님도 참여가 했죠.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위성전시, 한국미술전시가 많이 소개가 됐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주목받은 기획전시로는 네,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있었던 접속하는 몸 아시아 여성 미술가들, 네, 아시아를 망라한 국제적인 전시죠. 그래서 여성 미술가들이 각자 예술적 발언을 드러내서 탈식민주의, 문화식민주의, 민주화, 반모더니즘의 다양한 담론을 신체를 통해서 보여줬던 그런 전시고요. 또 전남 도립미술관의 오즈오와 인상주의전, 네, 이천이십오 년 오즈오 탄생 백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마련된 전시인데요. 이 전시. 그리고 부산 현대미술관의 이것은 부산이 아니다 전술적 실천, 이런 전시. 그리고 호암미술관에서 열렸 진흙에 물들지 않은 연꽃처럼, 네, 여성이 불교에서 어떤 역할, 또 옹호자였나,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고미술을 중심으로 해서 한국과 일본, 중국의 걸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여졌던 전시입니다. 그리고 서울시립미술관의 격변의 시대 여성 삶 예술, 네, 천경자 탄생 백 주년을 맞이해서 여성 작가 스물두 명이 참여한 이런 전시죠. 네, 개인전, 네, 평론가들의 설문을 받았지만 다양한 성격의 전시라 그것이 굉장히 표가 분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세 표를 받은 김윤신 국제갤러리와 대전 이응노 미술관에서 전시가 열렸었고요. 그 베네치아 비엔날레 본전시에 초대가 됐습니다. 김윤신. 그리고 정영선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조경 작가죠. 근데 이 전시는 정영선에게 조경은 미생물부터 우주까지 생동하는 모든 것을 재료로 삼는 우리가 종합과학예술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미술의 영역을 넓혀서 소개한 전시로 그 의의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년 사월 십삼일까지 열리는 국립현대미술관의 이강소 전시, 이것이 또 이렇게 좋은 전시로 주목받은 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많은 전시들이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 또 우리 그 서울아트가이드의 미술평론가 큐레이터들이 쓰는 네, 좋은 칼럼들이 있죠. 네, 윤진섭의 미술시평은 살부살두, 또 박영택 씨 지금 한국미술의 현장에는 몰락하는 현실과 침묵하는 미술인, 또 이선영 씨의 빵과 바나나, 장동광 씨의 원본과 가상현실 사이, 김용호 씨의 위기의 시대 예술가들은 무엇을 하나, 네. 김정현 씨의 절망 속에서도 해야 할 일, 김준기 씨, 네. 매월 한국의 큐레이터 열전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개된 사람은 이승아, 네, 마흔여섯 번째이고요. 윤태석 씨의 관장 명감은 네, 이번이 사십칠 회 관계를 수집하다 삼성충판박물관의 김종규 관장을 소개를 했습니다. 네, 한국박물관협회의 명예회장이기도 하죠. 그의 관장 이야기를 이렇게 수록을 했습니다. 또 하나 일월 십일부터 노원문화예술회관의 어떤 리노베이션을 통해서 노원아트 뮤지엄이 일월 십일부터 잭슨 폴록과 마크 로스코의 친구들 이 전시를, 뉴욕의 거장들 이 전시를 소개합니다. 네. 서울 아트 가이드 최고의 광고 효과. 네. 전국의 오백삼십에서 오백오십 군데의 미술 전시 공간을 통해서 네, 이것이 배포가 되죠. 네. 이천이십오 년 네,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